혼인서약, 신랑 김승현 군과 신부 정혜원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먼저 신랑 맹세합니까?
네.
그래가지고 요즘같이 어려운 세상에 신부를 보호할 수 없을 것 같아. 더 큰 소리로 맹세합니까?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혜원아, 그동안 오빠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오빠가 혜원이 많이 사랑할 테니까 평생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아유, 예쁜 며느리 혜원이 사랑해. 우리 건강하게 예쁘게 살자. 혜원아 사랑해.
사랑해.
어, 승현아 사랑해. <laughs> 어, 혜원이가 제 예쁜 애 만나려고 여지껏 결혼을 안 하고 엄마 속을 새겼는데 너무너무 좋고 엄마 너무 행복해. 사랑해.
혜원아 사랑해.
승현아 사랑해.
항상 서로 아껴주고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누나가 이제 결혼하니까 제가 이제 집에 가장으로서 해야 될 것도 있고 하니까 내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어, 무엇보다 매형한테는 누나랑 저랑 거의 삼십 년 동안 같이 살았거든요. 그만큼 저한테는 누나가 어머니였는데 우리 누나를 끝까지 잘 책임졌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하트.
두 사람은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지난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연인으로 사귈 때 서로의 좋은 점만 보고 이 사람이라면 나와 평생을 함께도 되겠다 해서 오늘 부부 됐어요. 그런데 막상 부부 되고 나봐 그동안 보았던 좋은 점 잘 안 보여요. 이제부터는 부부로서의 또 다른 단점과 허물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두 사람은 서로의 단점과 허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인정을 해주기 바랍니다. 앞으로 두 사람 부부로 행복한 가정 만드는 과정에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닥치더라도 서로를 굳게 믿고 신뢰하는 지혜로운 부부 되어주기 바랍니다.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늘 하나라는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 너와 나 함께라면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행복하세요.
사위와 조카 그 어렵게 만난 사이니까 그 항상 웃고 즐겁고 행복한 일만 좋았으면 좋겠고 살았으면 좋겠고 그 행복하고 그 아이 둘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아.
우리 조카 사이 승현이하고 우리 저기 혜원이하고 어, 좋은 가정 이루고 결혼해갖고 아들 하나 딸 하나 얼른 낳아갖고 건강하게 잘 키우고 지금 같은 마음으로 평생으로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잘 살기를 바란다, 이모가.
회원.
응, 사랑해. 응, 정말 사랑해. 응.
이제 신랑 김승현 군과 신부 정혜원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혜원이를 사랑하는 <laughs> 가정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빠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사는 아내가 되겠습니다.